대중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너무 오래간만이라서 몇 자 적어왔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민족문제연구소 부산지부장 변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날도 덥고 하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여러분 야구장 가시면 마 하죠? 한번 해보십시오. 마! 마! 자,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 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 마! 기시다 방류! 마! 바이든, 예, 죄송합니다. 바이든 아니고 공식 명칭을 사용하겠습니다. 날리면 찬성 마! 날리면 찬성 마! 요거는 뒤에 세자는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윤석열 고마해! 고마해! 어제 그제 뉴스를 보고 너무 분해서 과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배탈이 지금 좀 났습니다. 그동안 윤 정권의 폐악한 짓에도 잘 버텼는데 도가 넘었습니다. 우리 민족문제연구소는 독립운동가를 발굴 선양하고 반민족 친일분자들의 죄상을 밝히는 것을 주로 합니다. 왜냐하면 다시는 외놈들의 침략에 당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일본이 핵 폐기물을 바다에 버린데도 말 한마디 못하고 독도를 일본 땅이라 해도 동해를 일본이라 해도 말 한마디 못하고 있습니다. 그 잘하는 도리도리라도 좀 해라! 육군사관학교에 있는 독립군의 흉상을 철거한다고 합니다. 만주에서 일본군을 때려잡았던 독립전쟁의 영웅 김좌진 장군, 홍범도 장군, 지청천 장군, 이범석 장군, 그리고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여 독립군을 길러낸 이회영 선생의 흉상을 철거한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 국군의 뿌리를 상징 계승하는 것인데 독립전쟁의 영웅들의 흉상을 철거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까닭입니까? 만주에서 독립군을 학살했던 일본군 장교들의 동상을 세우고 기념관을 짓고 있습니다. 이것은 반민족 친일행위입니다. 올해가 관동대지진, 조선인 학살과 간도 참변이 있었던 백주기입니다. 일제의 침략에 얼마나 많은 국민이 희생되었습니까? 외적이 또다시 침략하고 있습니다. 핵오염수를 앞바다에 버리고 가만히 있으면 동해를 가져가고 독도에 침범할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 좋은 물을 왜 바다에 돈들여 버립니까? 그 좋은 물을 왜 바다에 돈들여 버립니까 도대체? 페트병에 잘 담아서 일본 사람들에게 공짜로 나눠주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기시다는 페트병에 잘 담아서 요거는 따라해 주십시오. 니가 물어! 니가 물어! 기시다는 페트병에 잘 담아서 열이 주라! 열이 주라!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에는 해방이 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광복동이 있습니다. 일제 침탈이 얼마나 괴로웠으면 광복동이라고 해방이 되자마자 지명을 바꿨겠습니까? 우리 민족문제소 부산 지부를 타지에 가서 소개할 때는 광복특별시 부산지부라고 소개를 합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광복특별시 부산을 지켜갑시다. 할 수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